여러분, 제가 오늘 물 잘못 먹어갖고 지금 사래 걸렸어요. 네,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제가 말을 이때까지 한 번도 안 한 거를 오늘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오늘 특별하게 영월에서 처음 공개하는 겁니다. 다음 곡 부를 노래가 요 내용이랑 연관돼 있는데 다음 곡을 이제 경연 때 제가 부른 곡이에요. 근데 그날따라 감기가 걸리고 너무너무 아파갖고 경연을 그만해야 된다. 나 이제 하차해야 된다. 이때까지 쌓아 올린 곡 이거 잘못 부르면 큰일 난다 했던 노래가 있거든요. 그게 뭐냐 하면 어떻게 알았어요? 연인이에요, 연인. 그때 어땠냐면 새벽 그 2시인가 3시에 링결 맞고 또 엉덩이 주사 맞고 또 목에 뭐 이렇게 뿌리는 거 있더라고요. 병원 가니까 응급실 가니까 뿌리는 거 뿌리고 그러고 그 노래를 불렀어요. 근데 그때 다 보셨죠? 그때 우리 팀이 꼴등을 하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꼴등했는데 이 노래 불러갖고 위로 올라갔잖아요. 그쵸? 그 곡 띄워드릴게요.